아버지, 이게 퇴비예요, 이거?
이거 보통 퇴비가 아니야.
퇴비 작업이 한창인 전라남도 장성의 한 포도농장.
아버지, 이렇게 같이 섞으면 더 좋아요, 이게?
당연하지. 오히려 더 뭐 다양한 영양이 들어가는 거지.
귀농 5년차 열혈농부 옥성 씨는 친환경으로 포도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밤에도 일하나?
당연하지. 해충들이 뭐 밤이라고 잠자나? 자, 봐봐. 저기 있지, 저기. 저 하얗게 있잖아, 저. 이런 식으로 태워서 없애버려요.
친환경 농사는 밤낮으로 참 할 일이 많습니다.
일단은 동산부터.
꿀도 넣고 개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여기.
개미야, 맛있는 영양밥 줄게, 영양밥.
이게 밥이야, 약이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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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가 갑자기 많아졌어. 그새.
옥성 씨의 분주한 귀농 이야기 시작합니다. 전라남도 최북단에 위치하고 있는 장성. 광주광역시와 인접하고 있어 의료나 문화생활을 편리하게 누릴 수 있어 귀농 인구가 많은 곳입니다. 특히 일조량이 풍부해 과일 농사를 많이 짓는 곳인데요. 옥성 씨의 포도 농장도 이곳에 있습니다.
자, 어떤 놈을 따야 되냐?
요즘 포도 수확이 막 시작됐습니다.
함부르크 작년에 먹었던 건가?
작년에 우리가 많이 팔았지. 지금 이 색깔 보면 여기서 저기까지 다른 애들하고 비슷하게 가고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 진한 걸로 따면 돼.
조금 밝아야 되죠.
아침에 내가 그 당도 다 체크했기 때문에. 네.
너무 예쁘지? 탐스럽잖아요? <laughs>
이게 함부르크, 머스켓 함부르크.
함부르크, 머스켓 함부르크. 황이 확 진해지는데?
이게 향이 진짜 좋아요.
너무 아깝다, 얘는. 우와, 우와, 우와. 아까워서 못 먹어, 이제.
옥성 씨는 총 1,200평의 하우스에서 12종류의 다양한 포도를 생산 중인데요. 요즘 주로 수확하고 있는 것은 과즙이 풍부하고 향이 좋은 머스켓 함부르크와 당도가 높은 고급 포도인 샤인머스켓, 그리고 새콤달콤한 플레임 시들레스 품종입니다.
뜨문뜨문 뜨문뜨문 있어가지고 숨바꼭질처럼 찾아다녀야 돼.
이건 흑바라드라는 포도인데요. 극조생 포도 품종으로 달콤한 꿀향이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쁘다.
흑바라디는 첫열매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송이가.
송이가. 나중에 얘들이 나이 먹어가면 이제 점점 이제 송이가 이제 커지는 거지. 그래서 흑바라디는 오늘 수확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플레임 시들레스는 뭐 이름 그대로 씨 없고 이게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되게 이제 달콤한 거잖아.
이거
뭐 요새 애들 그래 SMR인가 뭐? <laughs> 뭐 그러지.
뽀독뽀독. 뽀독 뽀독.
이 맛이야.
포도 따면서 내가 다 먹는 것 같아.
따면서 먹고 싶으면 막 먹는 거예요.
그러게 우리가 한 거니까 우리가 아니까 농사하는 걸 아니까 먹지.
그렇지. 예.
옥성 씨는 5년 전 처음 농사를 짓기 시작할 때부터 농약을 주지 않는 친환경 방식으로 포도를 키우고 있습니다. 옥성 씨네 농장은 일하기 편한 구조로 하우스와 집, 창고 등이 모두 근거리에 있습니다.
뭐 우리 박스의 달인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몇 개나 싸놨나?
예.
<laughs>
알, 오, 박스 벌써 이렇게 많이 했어? 아, <laughs> 아니, 작년에 했었던 거 기억 다 나?
몇 개 쌌어? 응, 나.
오, 나하고 시험 한번 해볼까? 난 더 잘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자, 준비, 시작.
아버지와 딸 중 과연 승자는 누굴까요?
뿅뿅. 뿅뿅. 구멍, <laughs> 내가 진 건 맞아.
<laughs> 딸이 승리해, 딸이.
<laughs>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우리 딸.
고생했어요. <laughs> 하기 싫은 거를 하거나 시키거나 이렇게 하면은 절대로 안 해요.
그거는 우리 딸뿐만 아니라 애들이 다 마찬가지야.
다 그러겠죠. 근데 사춘기라고 뭐 특별히 그런 건 없어요. 없고 지나갔어요, 지나가. 한동안.
상자 접기를 끝내고 포장실로 이동합니다.
아, 톡에 또 들어온 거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 자, 들어왔네. 어글리어스. 보자. 총 19건 들어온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하고 함부르크하고 흑바라디 뭐 해서 19개를 만들고, 거기에 이제 플레임을 더해서 이제 2kg를 채우면 되는
세 개를, 세 봉지를 해야 되는 거지.
거야.
포도는 송이마다 크기가 모두 달라서 무게를 정확하게 맞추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지간한 오버는 그냥 빨리빨리 하라니까 다른 거 선택하는 시간이면 그냥 더 드리는 게 훨씬 나아.
포장도 굉장히 신경 써서 하고 있는데요. 친환경 포장재를 사용하는 것은 물론이고 한 번에 다양한 맛을 볼 수 있게 서너 종류의 포도를 한 상자에 함께 묶어 판매하고 있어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돈을 보내래요?
주문이 들어와 있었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안 익은 상태에서 미뤄오다가 오늘 다 발송하는 거예요.
포도는 신선도를 위해 아침 일찍 수확해 당일 배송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 빠르게 작업을 끝내야 합니다. 택배 발송도 부부가 매일 직접 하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 붙이면 안 돼? 뭐 이거 붙이는.
8월에서 9월 두 달간 출하되는 물량은 총 6톤 정도로 대부분 직거래로 판매되고 있어 주문 들어오는 양이 매일 다릅니다. 주문받은 물건을 발송하기 위해 농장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있는 우체국으로 이동합니다.
안녕하세요. 붙이시고 나머지도 확인을 같이 해보세요. 네, 맞네요.
옥성 씨의 오전 일과 중 가장 중요한 일이 끝났습니다. 요즘은 한창 수확철이라 아침이 분주합니다. 다시 부부가 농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맛있게 생겼다. 다 익었네. 경조정 아리 시리얼 먹기 딱 좋은.
17일부터 정상 발송이네.
16일이 화요일 아니에요?
16일이 화요일인데 신선식품은 접수 중지래. 그러니까 수요일부터 발송이 가능하네. 할 수 없지 뭐. 그렇게 전달해야지.
부부가 제일 자주 먹는 간식이 농사지은 포도를 넣어 먹는 요구르트입니다.
호박씨는 우리 딸내미 사준 건가? 현서가 사준 거? <laughs> 우리 이 요거트 저 뭐야 연운애한테 씨 받아가지고 진짜 잘해 먹네. 이번엔 안 죽이고 제대로 계속 해 먹네.
이번에는 내가 있으니까. 겨울에는 제주도 가버리니까.
잘 먹겠습니다. 아, 빨리 와.
어저께 먹었던 거 부침개 먹게.
이건 씨 없으니까 더 편하잖아. 겨울 내내 사과 먹을 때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맛이 확실히 좋아.
복숭아가 맛있는데?
아니야. 나는 사과가 확실히 달콤하고 더 맛있어.
과일은 좋아하는데 마트 갈 때마다 눈여기만 눈으로만 쇼핑했던 그거 생각하면.
우리가 포도농사 하기를 진짜 잘한 거야. 실컷 먹잖아. 이 돈 주고 사 먹어보려고 해봐.
그러니까.
그거 쉽지 않다고.
사실 옥성 씨는 오랜 기간 서울의 한 신학대학에서 목회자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년 퇴임을 앞두고 노후를 생각하던 중 과수원을 하고 싶다는 생각에 귀농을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감나무밭을 개간해 친환경 포도 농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국내에 친환경으로 포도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 외국 서적을 구매해 독학을 하며 공부하느라 쉽지 않았는데요. 이젠 농장이 자리를 잡아 요즘엔 초보 농부들에게 친환경 포도 농사에 대해 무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날 오후
그 로컬 푸드 납품할 거 뭐 얼마나 됐어요?
샤인머스켓으로 만든 건포도입니다.
일단 계량 다 했네.
이거 그럼 이거 넣고 써줘. <laughs>
납품하러 가니까 아니, 왜 이렇게 싸게 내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니 싸다고 생각은 하는데 처음이라 그냥 6,000원 그냥 팔고 있다 그랬는데
안 그래도 하려고 했거든. 지금 봐봐. 지금 이게 하나에 15g 이상 나갔던 이 한 방울이 몇 g 나오는지 알아? 컵이 9g이 나왔어. 12g이지. 그럼 이게 하나에 3g이란 얘기야. 15g에서. 그럼 몇 배가 축소가 돼버린 거야. 그래서 이게 단가 도저히 안 된다고.
얼마 받아?
그냥 1,000원만 그냥 올려. 세금 떼는 거라도.
거기 수수료라도 좀 우리가
예. 예. 그러니까 쓰고에 대가는 안 나오더라도.
바사삭한 건 없어졌나 보다.
조금은 말랑해진 것 같네.
씹어봐요. 처음에 저장고에서 나왔을 때는
많이, 많이 물렁해졌어.
이게 바삭거리지 않아?
뭔가 그냥 씹힌다 이 생각밖에 없어.
응. 그거 많이 풀렸다.
많이 풀렸죠.
그래서 많이 풀렸는가? 그냥 먹기 많이 좋아졌는데?
이러니까 애들이 초콜릿이라고 얘기하지.
건포도는 주로 송이가 작아 상품성이 없는 샤인머스켓으로 만듭니다.
오늘은 광주 로컬푸드만 나갈 거야?
거기만.
농협에는 다음에 가고?
샤인머스켓 건포도는 인기는 좋은데 양이 작아서 판매할 물량이 많진 않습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은 농장에서 차로 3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판매 준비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6,000원이었는데 7,000원으로 넣으면 돼. 매수 30개?
응.
로컬푸드 직매장은 가격 책정부터 상품 진열까지 모두 판매자가 직접 하는 시스템입니다.
다리를 뭔데다 놓고?
캐셔들 계산하는 거기에 있으니까 거기서 가져가는 거야. 이거 가격 조절 조금 했습니다. 바꿔 놓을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종이가 다르구나. 두께가 다르구나. 괜찮아. 이렇게 좀 넉넉하게 놔야지.
10시 46분이야. 빨리 빨리 가야 돼. <laughs> 빨리 가야 돼, 빨리.
오늘 반가운 손님이 온다고 해서 데리러 가기로 했는데요. 시간이 빠듯해 서둘러 출발합니다.
어, 오고 있어? 11시 도착? 어, 우리도 로컬 푸드에서 지금 가고 있어.
뭐 좀 기다리라 그러면 되고, 이제 이번에 이제 제대로 잡아서 일 좀 시켜야지.
음이 아들 일 안 왔다. 내 아들 할래는.
아니야, 댄맛을 한번 봐야. 퇴비 작업 해야 되는데 장비까지 다 빌려놨어요.
인천에 사는 큰아들네 식구가 오랜만에 농장에 놀러왔습니다.
가온아 안녕.
아, 이거 캐리어, 캐리.
어, 가온아 잠깐만 입 찍어 봐봐. 아빠 빨리 오세요.
가은아, 너 타자마자 포도 먹는 거 뭐야?
티켓이 있었어?
네, 자리가 어제 났더라고요.
아유, 다행이다.
포도 맛있어, 가은아? 응. 윙크 한번 해봐, 윙크. <laughs>
에이그, 잉크야. 이거 봐라야 이거.
원샷이다.
가은아, 예쁜 짓. 예쁜 짓. <laughs> 개인기 들었어.
오랜만에 오는 손자를 위해 옥성 씨는 어제부터 만반의 준비를 해놨습니다.
가은아, 할아버지가 네 수영하라고 물 받아놨어. 이리 와봐.
가자.
이리 와봐.
가자.
이리 와봐, 요리.
자, 물.
이리 와봐.
가자. 할아버지가 밤새 물 받았단다. 안 차가워요?
안 차가워, 데펴져서.
응, 대표졌어. 내가 볼 거야? 보자.
아이고, 어머니 다 잘해주셨다.
겁도 없이 막 들어가려고 그래요. 괜찮아, 괜찮아. 응, 안녕해, 안녕, 안녕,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아.
가은아, 바로.
오. 오. 수영 입어. <laughs> 야, 야, 옳지.
<laughs> 즐겁게 노는 것을 보니 할아버지가 고생한 보람이 있는 것 같네요. 그 시각 부자는 밀린 일을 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니네 엄마 살립니다, 이렇게.
거기서 받아.
다 먹으면 되지?
이게
이런 거 다 닦게.
단호박이다.
식구들이 힘을 합쳐 호박 넝쿨을 걷어내자 수북이 쌓여있는 더미가 보입니다.
아, 지금 이게 퇴비예요, 이거?
아, 이거 보통 퇴비가 아니야. 그 퇴비 재료 중에 제일 좋은 게 나뭇잎알이거든.
나뭇잎?
예, 나뭇잎만 100푸대 모아다가 나뭇잎하고 그 다음에 칡 찌꺼기 그거하고 지금 섞어가지고 퇴비 해놨는데 최고 좋은 거예요.
아, 그래서 어쩐지 냄새가 안 나.
야, 보석 잘 됐네.
나뭇잎을 무려 2년 동안이나 숙성시켜 만든 퇴비입니다.
오, 예.
이거 맞아요?
아, 봉지를 까야 되는데.
이제 다 까?
숙성시킨 나뭇잎에 콩으로 만든 친환경 비료를 섞어 거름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같이 섞으면 더 좋아요, 이게?
당연하지. 믹싱 해주면, 예, 오히려 더 뭐 다양한 영양이 들어가는 거지.
친환경 농사라 거름도 유해하지 않은 재료들을 골라 사용해야 해서 손이 많이 갑니다.
나뭇잎에 콩퇴비를 섞어 다시 1년 정도 더 숙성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수야, 너 점심 너무 안 먹었잖아.
그러게, 맞아.
고기 이제 막 계속 구울 거야. 고기 몇 점 먹어라. 소금 이 정도 뿌리면 돼? 괜찮아?
주방은 오랜만에 집에 온 큰아들네 식구를 위해 음식을 준비하느라 북적북적합니다.
잘했다.
아빠.
네?
오빠 어디 앉아? 오빠 밖에.
알아? 어?
큰아들 내외가 오자 조용했던 시골집에 생기가 돕니다.
엉덩이 찹찹찹찹 때려주는 거 좋아한다. 누가 와야 어? 제대로 차려서 먹는다.
오랜만에 밥다운 밥 먹어야 돼?
옳지.
그렇지.
잔치상처럼 거한 저녁상이 차려졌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광어 뱃살 한번 먹어보자.
온 식구가 모여 함께 먹으니 그야말로 꿀맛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참 오랜만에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엄마랑 충분히 나.
맞아. 매운 거.
이 구울 때
나 고기 구울 때부터 막 주워 먹었거든.
줄 앉아가지고 주워 먹었어.
아이고.
우리 큰아들 덕분에 아주 깔끔하게 잘 마무리했다.
뭐 이거 못하는 거 아닌 것 같아.
네, 고생했어.
아, 껌이지.
날씨까지 오늘 또 도와줘가지고.
맞아. 그러면 포도는 평생 무료죠?
무료, 평생 무료?
무료 서비스?
아들 오늘 안 했으면은 내가 오늘 몸살 날 뻔했어.
알았어, 알았어. 인심 쓴다.
아싸. 가온아, 우리 샤인머스켓 무료, 평생 무료야.
<laughs> 우리 큰아들 평생 무료.
가족들과 함께하는 기분 좋은 밤이 저물어 갑니다.
그 10시에 그 함평에서 오기로 했었는데 왔나?
벌써 10시 돼버렸어.
벌써 10시 됐네. 예. 어서 오세요. 예. 그 뭐야?
아, 이거 저희 형님이 이거 쌀농사 지으신 거 보리랑 골든킨이라고 좀 향나는 쌀이 있는데.
예, 예. 아, 향나는 쌀? 그건 또 나 처음 들어보네.
네. <laughs> 네.
예, 예, 고마워요. 잘 먹을게.
아, 네, 저번에 방문 때 또 잘 알려주셔가지고.
예. 그때 왔을 때하고 이제 또 상황이 또 다를걸?
네. 아, 그런가요?
자, 뭐 지금은 이제 거의 다 봉지 다 싸놓은 상태고,
친환경 포도 농법을 요즘 옥성 씨에게 배우고 있는 교육생입니다.
먹어봐도 되나요? 아유, 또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냥 드셔도 돼.
네네. 야, 아, 맛있어요.
내 생각에는 그래. 일단은 지력이 받쳐줘야 이렇게 달 수 있다고 보는 거거든.
음,
땅 자체가 지금 논이라 그랬지.
네, 맞아요.
논은 진짜 좀 불리해.
아,
어쩔 수 없어. 예, 불리하니까 그 불리한 거를, 그 핸디캡을 극복을 해야 되는데,
네, 네,
일단 천연 부엽토를 만든다.
네.
그 생각 가지고 하셔야 돼. 한 6월 되니까 이렇게 까맣게 완전히 부엽토가 돼버리더라고.
아, 그 진짜 산에 있는 흙 같네요.
그때. 예, 그냥 천연 물질, 예, 그것만 가지고 하자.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참나무 껍질 가지고 이게 부엽토를 만드는 거지.
네. 음,
이걸 그때 해가지고 2018년, 19년도에 이거 해가지고 지금 22년이잖아요. 이 키워내는 거예요, 얘들이.
음.
그래서 아, 이게 답이다. 반드시 그거 염두하고 그렇게 예, 땅을 우선 만드는 작업부터 하세요.
옥성 씨는 요즘 친환경 영농을 하며 배운 경험과 기술을 여러 사람에게 보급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배우러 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을 통해 모집된 초보 농부들이 일주일에 2번 정기적으로 농장을 방문해 친환경 포도 농법을 배웁니다.
자, 이 칸 하나를 이제 두고 봤을 때 처음에 이제 여기는 얘는 지금 두 송이 달았잖아요.
예.
벌써
오후에도 교육생 한 분이 농장을 방문했습니다.
여기가 경계를 지금까지 이제 현장 계속 오시면서 이제 배웠던 거, 예, 그거 잘 메모리 하시고, 자, 오늘은 이제 이 안에 이 끝에서 겨순이 계속 크잖아요.
예.
이거 엄청 컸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놔두면 안 된다는 거지.
두 마디.
하나, 둘 두고 끊는.
두 마디.
예. 또 겨순이 있어요. 이거는 1차 끊었기 때문에 상관없고. 그러면 이 가지는 정리가 끝난 거예요. 이 가지는. 이 진행하다가 이제 봉지도 덜어보세요. 봉지에 뭐 문제 있나?
귀농 후 5년 동안 열심히 한우물만 파며 공부한 덕에 이제 친환경 포도 농사에 대해선 어느 정도 자신이 생겼습니다.
에.
무슨 일인지 아내가 갑자기 옥성 씨를 부릅니다.
또 뭐야? 뭐야?
여기는 뭐
뭐 봉지에 이상 있어?
속에는 아무것도 보이지는 않는데.
이거는 봐보라고. 지금 금이 갔지. 이 금이 갔잖아. 이 금이 갔다는 얘기는 이게 열과가 생겼었단 얘기지. 이게 봉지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발견을 못한 거야. 이거는 이제 송이 버리게 돼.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그러니까 아예 끊어버리라고. 예.
어메, 여기까지 다.
끊어버리면 이 나무 주변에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다고. 여기 있네, 여기. 계속 물방울이 거기 떨어지니까. 그러면 이 물, 여기에 유입되는 이 물을 평상시 3일에 한 번씩 주는 물 외에 추가로 얘가 먹기 때문에 저 열과가 생긴 거예요.
특히 요즘 같은 수확철에 수분이 과하게 공급되면 포도 농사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이 나무 봉지 몇 개 까봐야 돼요.
열과 있는.
열과가 다른 송이에도 있는지 없는지 몇 개만 까보고 없으면 이상징후 없는 송이는 열과 없다 이렇게 판단해도 돼.
얘는 겉에는 이렇게 있는데 속 안에까지는 괜찮은데.
괜찮아요? 괜찮고. 자, 이 송이도 괜찮네.
우와.
있어? 없어? 없으면 봐봐, 여기 우리가 그릇을 못 받쳤거든. 통 하나.
임시방편으로 물이 새는 곳에 빈 통을 놓아둡니다.
그래도 비가 안 내려서 천만다행이네.
5년 전 귀농하면서 설치한 하우스의 비닐이 낡아 새는 곳이 많은데요. 그래서 비가 오면 초긴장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하늘이 심상치 않습니다.
근데 비 올 것 같아. 비가 올 것 같은데?
비 올 것 같다고?
어.
<clears throat> 오늘 오후에 오고.
양은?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요는 우리가 비만 오면 지금 이 측창에 이쪽이 이 물이 자꾸 안으로 들이친다고. 그러니까 이쪽이 자꾸 과습되니까 이쪽 나무가 지금 열과가 생기는 거야. 이걸 좀 차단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한창 수확 중이라 비가 오면 안 되는데 걱정입니다.
기어코 걱정했던 일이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소나기가 쏟아집니다. 큰일입니다. 잘못했다간 곧 수확할 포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부부가 모두 분주해졌습니다.
여기는 저쪽 비닐에서 흘러서 타고 물받이 타고 와서 여기서 모아져 가지고 여기서 지금 홈이 파이잖아요. 비닐을 바꿀 때가 됐다니까.
알아야 돼.
정신없이 비가 새는 곳을 찾습니다.
물방울 떨어진 흔적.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이 창도 그냥 놔두면 안 되는가요? 저기 물 엄청 저기 나오는데.
하우스 안으로 빗물이 세차게 들이치는데요. 한시라도 빨리 해결책을 찾아야 하는데 정말 큰일입니다.